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주술 선수 지금 황룡광투 그리고 주작염투 연속으로 지금 5성 만드는 데 성공했거든요. 근데 주술 선수가 지금 주작염갑이 3성이에요. 근데 이게 삼성이 장비 강화를 할 때 하락 확률이 있어가지고 살짝 쫄리거든요. 그리고 지금 커정보가 많은 개수가 아니라 쫄리는데 오늘 한번 주작염갑 5성까지 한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성 띄우는 순간 그래도 어느 정도 안정권이에요. 왜냐면 4에서 5는 하락을 안 하거든요. 일단 4를 가는 게 목표입니다. 자, 왜냐면 여기 지금 방관 3.65가 있어가지고 요거 5성 만들어서 그대로 쓰면 돼요. 자, 가볼게요. 주작염갑 4성 적용입니다. 가스! 따라! 하락! 하락! 아, 이거 너무한다 이거는. 성공! 성공! 자, 다시 왔습니다. 4성으로. 지금 왔다 갔다 하다가 재료만 없어질 수도 있어요. 우리 맞서 한번 어서 오시고요. 주작염갑 4성 적용입니다. 가즈! 하락! 성공! 자, 왔다 갔다 지금 몇 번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제발. 성공 확률 35%. 주작염갑 4성 적용입니다. 가즈! 따라! 하락! 성공! 자, 이젠 떠야 돼요. 커정보가 없어요. 제발! 떴습니다! 일단 떴어요. 일단 4성 띄우면 무조건이에요. 단기 유지. 근데 작정보가 없네요. 은근. 자, 까볼게요. 아직 안 깠거든요. 아, 여러모로 잘 뜨고 있어요. 따봉따봉. 초월에 눌러뒀어요. 자, 왜냐면 이번에 떠야 되는 게 수치를 최대한 올려야 돼요. 명중하고 이런 것 때문에. <clears throat> 주작용과 모성. 아, 적용 못하겠네요. 작정부 부족됐어요. 자, 이상 그래도 삼성에서 4로 올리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절반의 성공이고요. 이제 환수모험을 진행을 하면서 작정보까지 뭐 같이 커정보도 같이 모아야겠죠? 모아가지고 5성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주작염갑 5성은 실패했지만 그래도 4성 올리는 데는 다행히 성공을 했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 맞선 여기 있어요. 브라질 시작하자 두 골 먹어서 4대 0이에요?